어, 미국의 불라라고 하는 어, 성실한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평생 동안 어, 사람들을 치료하고 간호하는 사명을 받았다 생각하고 열심히 간호사의 일을 하고 있을 때인데 갑자기 병이 생겼습니다. 급성 관절염이 왔는데 손 쓸 새도 없이 온 몸이 굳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손가락, 오른손에 있는 요 두 번째 손가락 하나만 신경이 살아있고요. 나머지는 온 몸이 다 굳어버려서 침대에 눕는 신세가 돼요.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들을 돌봐주던 사람이 갑자기 침대에 누워지니까 얼마나 원망이 되고 인생 살기가 힘들겠어요? 하늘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자기의 운명을 한탄하면서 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죽어야 되겠다. 죽고 싶다. 그런데 죽으려고 해도 이 손가락 하나 가지고 어떻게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손가락 하나만 움직여가지고 어떻게 죽겠어요? 혓바닥을 깨물 수도 없고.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문득 일어났는데 자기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는 것도 감사하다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손가락 하나만 움직여도 참 감사하다. 갑자기 감사에 대한 생각이 드니까요. 아, 이 손가락 하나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래가지고 그동안 친구들이나 주변 동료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병원에 입원하면 전화를 못해서 자기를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전화번호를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수화기를 귀에다가 대고 침대에 대고 전화통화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전화통화를 하면서 사람들이 위로해주고 야, 너 갑자기 그렇게 돼서 어떻게 하냐 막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하는데, 아니 나 손가락 하나만 움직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해. 그걸 깨달았어. 그래서 내가 지금 너한테 전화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요. 위로해 주려고 전화 통화를 하는 수많은 친구들이 오히려 위로를 받더래요. 야, 너가 병원에 누워있는데 어떻게 네가 나를 위로해 주냐? 너의 그 말이 나에게 참 위로가 된다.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걸 듣고요. 그때부터 아예 전화기를 자기 옆에 갖다 놓고요. 주변에 힘들어하는 사람, 어려운 사람들 얘기 들으면 그 사람들에게 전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내가 병원에 누워있는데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 희망을 찾아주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된 게 사랑의 전화, 우리는 뭐 위로의 전화 이렇게 됐는데 사람들에게 전화로서 심방하고 전화로서 위로해주는 그러한 사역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병들어 누워있는 순간에, 죽음을 생각하는 긴급한 순간에 죽음을 선택할 것이냐, 희망과 소망을 선택할 것이냐. 이 블라라고 하는 간호사는 그 긴박한 순간에 자신에게 감사를 선택했어요. 감사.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선택의 연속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계속 선택하잖아요. 그런데 뭐 한 끼 안 먹어도 되고 아무 옷이나 입으면 되니까 그런 거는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누구랑 결혼할 것인가, 어떨 때 투자할 것인가, 어떤 직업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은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에요. 그 중요한 선택 앞에 긴장하지 않는 사람이 없고요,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정말 긴박한 순간에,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암담한 중요한 순간에 여러분, 감사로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염려하면서 선택하면 안 되고요, 근심하면서 선택하면 안 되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선택하세요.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며 하는 선택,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시대에 살았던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재판했던 사람, 빌라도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판결을 내린 사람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비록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판결을 내린 사람이라는 오명은 가지고 있지만요, 실제로는 예수님이 죄 없으신 걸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살려보려고 나름대로 애썼던 사람이 빌라도라는 사람이에요. 빌라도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보낸 빌라도의 보고서라고 하는 문헌이 발견이 됐는데, 그 빌라도 보고서에 보게 되면요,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십자가 옆에서 십자가 처형 현장을 지휘하였던 백부장 말커스가 말한 것처럼 진실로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나는 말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알았다라고 지금 자기가 지금 가이사 황제에게 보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유대 명절이 되면 로마 총독의 권한으로 죄수 한 사람을 살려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 이 기회를 이용해서 누구를 살려줘야 되겠다, 예수님을 살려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에게 제안을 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뭐라 그래요? 차라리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을 놓아달라 라고 소리치면서 그 계획이 무산되게 돼요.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죄 없는 걸 알았어요. 살려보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잘 되지를 않았어요. 그때 그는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고민을 하는 순간에 감사함으로 정말 믿음으로 선택을 했어야 할 그 순간에 그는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어요. 예수를 살리는 선택이 아니라 예수를 죽이는 선택을 했고요. 의인을 선택한 게 아니라 죄인을 선택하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빌라도가 왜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지 그의 속마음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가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요, 사람을 따라가는 선택을 했어요. 사람에게 인기를 얻고자 하는 군중 심리를 따라 선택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자기는 알았어요. 예수님이 죄가 없는 걸 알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곧 보고서에 올릴 정도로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났어요. 사람들이 와 하니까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하지 뭐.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하자는 대로 하지 뭐 하고 군중 심리를 따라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을 따라 그냥 선택하고 말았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뭐라 그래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어떻게 결정하라 그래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요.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군중들을 따라가라 하지 않았어요. 그 세대를 따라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결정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사람과 어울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 되고요. 사람들에게 표를 얻어야 되고요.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것 당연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그들과 어울리고 함께 살지라도 그 삶을 통하여 중요한 것을 결정해야 할 때는 사람을 따라가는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하신 뜻을 따라 결정하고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에서의 기독교인의 어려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이 있겠지만, 힘들고 불편한 점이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서 결정하는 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늘 선택하도록 깨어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이 빌라도는 왜 잘못된 선택을 했냐면 첫 번째가 사람을 따라가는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출세를 따라가는 선택을 했어요. 출세를 따라가는 선택. 빌라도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사람인데요. 민란을 두려워했고요. 총독의 자리에 올라가고 총독의 자리를 지키고자 하는 그러한 출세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십구 장 오늘 십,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하고 말을 해요. 지금 빌라도는 유대 총독인데요. 그 총독의 자리에만 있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더 큰 정치적인 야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더 넓은 지역, 더 많은 사람을 관할하고 싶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가이사에게 잘 보여야 됐고요. 충성스러운 신하라고 인정을 받아야 했어요. 그런데 예수를 놓아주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다. 가이사를 반역하시는 것이나이다 라고 말을 할 때 그는 그만 스톱하고 말았어요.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까지 포기하면서 예수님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 너무 자기에게 손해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빌라도가 아무 성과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줘요. 그리고 여러분, 사람을 따라서 선택을 하고요. 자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버리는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 빌라도가 어떻게 됐을까요? 더 넓은 땅, 더 넓은 지역을 다스리면서 정말 잘 돼가지고 잘 살았을까요? 유대 역사를 기록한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는 불과 몇 년 후에 황제로부터 파면을 당했다고 기록이 돼요. 그리고 황제가 바뀌는 갈릴굴라, 갈리굴라라고 하는 황제 때 자신이 더 이상 정치적인 야망을 꿀 수, 꿀 수 없는 걸 알고요. 자살했다고 그래요. 자살. 그냥 겨우 그 인생이 자살로 끝났어요. 진리 되신 예수님, 죄 없는 예수님까지 죽이면서까지 정치적인 야망을 꿈꾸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자 했는데 그 결과는 자살로 끝나고 말았어요. 그거로 끝났습니까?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빌라도라는 이름은 저주받은 이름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빌라도는 지옥에서도 지금까지 그 소리를 듣고 있어야만 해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 이름을 부르는데 잘못된 선택을 한 이름으로, 정말 본받지 않고 싶은 사람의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 그러한 영원한 저주받은 이름의 사람이 되고 말았어요. 잘못된 선택 때문에.
근데 만약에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줬다면 어떻게 됐을까? 빌라도가 유대인들이 아무리 그래도 당당하게 예수님은 죄 없다라고 놓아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의해서 살해를 당했을 거예요. 또 다른 방법으로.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빌라도는 반역자를 살려주었다는 모함 때문에 파면을 당했을 거예요. 그러나 빌라도의 이름은 역사에 남는 의인이 되었을 거예요. 지금의 형편을 생각하면 하늘과 땅 차이였어요. 가장 긴박했던 순간, 가장 중요했던 순간에 빌라도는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던 거예요. 이 긴박한, 긴박한 순간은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죠. 만약에 빌라도가요, 정말 우리 나, 우리의 삶에 영생이 있을까? 정말 구원받는다는 것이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을 평소에 생각을 했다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냥 그렇게 대하지 못했을 거예요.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영생에 대한 생각도 구원에 대한 생각도 그는 하지 않았어요. 오직 그의 생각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더 높은 자리로 출세하고자 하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는 귀를 열었지만 하나님의 소리에는 귀를 닫아버리고 말았어요. 정치적으로 출세하고자 하는 데는 크게 눈을 떴지만 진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눈을 닫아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구두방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늘 기도하는 마음에 한 가지 소원이 있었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늘 그렇게 기도해요. 추운 겨울날 아침에 문을 열고 봤더니 길거리에서 청소하는 청소부가 보여요. 근데 너무나 추워 보여요. 새벽부터 청소하니까. 그래서 불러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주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청소하시라고 불렀어요. 조금 지나니까 이번엔 늙은 노파가 지나가시는데 허리가 다 굽은 노파인데 그 외투가 너무나 낡아가지고 너무 추워 보이는 거예요. 자기 집에 있는 외투를 줬어요. 이거 입고 추위 타지 말고 가시라고. 이제 아침이 해가 뉘엿뉘엿 이렇게 뛰어 올라오는 그때 봤더니요, 젊은 애기 엄마가요, 그 창가에 앉아가지고 애기한테 젖을 먹이고 있는데요, 너무 추워 보여요. 먹을 것이 없어요. 다시 안으로 들여서 커피하고 빵하고 대접하면서 그 아기 엄마에게 대접을 해줬어요. 그날도 예수님은 오지 않으셨어요. 그날 밤에 구두방 할아버지가 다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늘의 음성이 들려요. 얘야, 오늘 나는 너의 집에 세 번 찾아갔단다. 너희가, 너가 준 커피 맛있게 먹었고, 너가 벗어준 외투 따뜻하게 받았고, 너가 준 커피와 빵 내가 맛있게 먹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꿈에서 깼어요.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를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영원에 대한 생각이 없으면, 영생에 대한 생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예수님이 내 앞에 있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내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항상 깨어 예수를 갈급해하고 예수를 만나고 싶어하고 항상 깨어서 영생과 구원받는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노력하고 깨어있는 사람이 될 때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는 순간 그 예수님을 만나 선택하게 될 것이고, 믿음으로 선택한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빌라도와 같이 가장 긴박한 순간에 영생이신 예수님이 자기 앞에 있음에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를 영접하지 못한다면 두고두고 두려운, 두고두고 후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만약에 빌라도가 총독이 아니었더라면 빌라도가 그렇게 저주를 안 받았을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사형 언도를 내릴 수 있는 재판 권한이 그에게 없었다면 빌라도는 그렇게 저주를 받는 사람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좋은 자리, 높은 자리, 위대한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만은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 예수님이 언제 내 앞에 오시든지 나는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아무리 높은 자리, 좋은 자리에 올라가도 그게 좋은 열매를 맺지는 못합니다. 때문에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자리, 좋은 직장, 좋은 위치에 올라가는 거 참 중요하지만 예수님 잘 믿으면서 언제 주님 다시 오시더라도 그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청소년들이 되어야 언제 주님 다시 오시더라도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무조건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좋은 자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라고 그렇게만 기도해서는 안 돼요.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빌라도처럼 높은 자리에 연연하고 사람들에게 연연하다가 그 꿈에서 저주받는 사람이 된다면 아예 그 자리에 안 올라가야지요. 그것이 그에게 더 좋은 일이지 않습니까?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내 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알고 영생 되시는 예수님이 언제 만나든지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아들, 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언제 예수님이 와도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방황하던 청소년 때 한 남자 청년이 터덜터덜거리는 걸음으로 한 부흥 집회에 참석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냥 끌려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선교사가 됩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입니다. 마음의 갈등이 너무 심해서 괴로운 나머지 이 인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괴로움 가운데 방황하던 한 젊은이가 주변에 기도회가 있다는 말을 듣고 그 기도회에 참석하는데 평신도 사역자가 로마서의 서문을 읽어 내려가는 동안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가 요한 웨슬리 목사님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사역은 <clears throat> 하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성령을 받지 못해서 힘들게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성령 받기를 소원합니다. 깨어 늘 기도하다가 하루는 길을 걸어가는데 길을 걸어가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무디 목사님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깊이 기도했습니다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 고민하던 한 청년에게 목사님이 격려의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 한 통을 받고 예수님을 만나 그 삶이 변화됐습니다. 존 하이드 선교사입니다. 병으로 쓰러져 있을 때 사람들이 위로해주러 왔지만 위로받지 못하고 하나님으로 위로받기를 원하며 간절히 소원할 때 갑자기 이전에 읽었던 성경 말씀 한 구절이 생각이 났고 그 성경 말씀 한 구절을 깊이 되뇌이고 되뇌이다가 예수님을 만나 질병까지 치료함 받아 헌신자가 되는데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입니다. 제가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준비한 사람들은 예수를 만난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긴박한 순간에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 위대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지만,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를 내 앞에 둔 그 중요한 순간, 긴박한 순간에 그 영이 깨어있지 못함으로 예수를 간구하지 못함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내놓는 그러한 비운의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선택의 순간이 와요. 가장 긴박한 순간, 중요한 순간이 사람들에게 있어요. 예수를 바라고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 앞에 헌신하고자 원하는 깨어있는 마음으로 준비된 사람은 예수를 만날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예수를 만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나 빌라도처럼 사람들만 바라보고 출세에만 눈이 어두운 사람이 되어 있으면 예수님이 앞에 있어도 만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사람에게 잊혀지면 하나님께 기억된다. 다시 한번, 사람에게 잊혀지면 하나님께 기억된다. 어떤 분이 얘기한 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래전부터 제 가슴에 있는 한 가지의 이야기입니다. 사람에게 잊혀지면 하나님께 기억된다. 어떻게 사람에게도 기억되고 하나님에게도 기억되겠어요? 그건 욕심이에요. 둘 다 잊혀질 수밖에 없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그거 아니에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그죠? 사람에게는 잊혀질지라도 하나님에게 잊혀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사람에게 기억은 되는데 좋은 사람, 은혜로운 사람으로 기억이 돼야지 나쁜 사람, 은혜 없는 사람으로 기억되어서도 안 돼요. 여러분 깨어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은 긴박한 순간이에요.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선택을 해야 되는 중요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이 중요한 긴박한 선택의 순간에 예수를 향하고 예수를 바라고 깨어있는 분들이 되셔서 예수님을 만나고 부름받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들에게 기억되기 위해서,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예수에게 잊혀져 버리는 사람 되지 말고, 사람에게는 잊혀질지라도 하나님에게는 기억되는 사람이 되리라. 그런 다짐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해같이 빛나리, 해같이 빛나리 찬양하시면서 어, 여러분의 섬김이나 순종이나 섭섭한 마음이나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마음이나 아니면 은혜가 떨어졌거나 은혜가 흔들리거나 모든 모습 자꾸 사람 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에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우리 한번 그 가사를 생각을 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그 섬김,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 당신의 그 충성이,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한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주님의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늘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기억하고 영생을 소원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깨어있는 자가 돼야 긴박한 순간, 중요한 순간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려다가 출세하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clears throat> 그 중요한 순간에 잘못된 선택을 했던 빌라도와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버지, 시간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 내 매 순간이 긴박한 순간이고 중요한 순간임을 깨달아 항상 깨어있어 주를 바라고, 그러므로 주를 위한 의로운 선택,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기억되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 잊혀지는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그러나 사람에게 잊혀질지라도 하나님에게 기억되면 족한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충무중앙의 모든 성도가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